아, 보물지도 형님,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리 무과금으로 게임하는 유튜버, 예, 보물지도님이, 예, 저한테 컨텐츠를 맡겨주셨는데요. 알아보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쵸? 야, 근데 이거 무과금인데 장비가 졸라 좋아요. 다이아 모아가지고 오지를 사셨거든요. 과금 안 하고. 어, 육 티 육 경갑에다가 지투는 또, 아, 각인 지투가 있네. 이건 뭐야, 형? 에? 이거 일기장에서 나왔다고요? 야, 진짜로? 아, 이거 혹시 뭐 영상 박제돼 있습니까, 형님? 아, 영상을 못 담았어? 와, 너무 아깝네. 그냥 유튜브 각인데 일기장에서 나온 지투. 야, 신기하다. 심한도 사셨고 흑센에다가 이게 장비는 다 맞췄네. 신지각도 있고. 야, 일단 악세 이렇게 맞춰져 있고, 어, 신지반도 가지고 계시고. 어, 형님, 그러면 이게 지금 무과금으로 계속 키운 법사인데 스펙 한번 봅시다. 스펙. 스펠은 칠십삼 나오고 마법명중이 오십오가 나오네요. 자, 근데 이제 어, 일단 일기장에서 지투 나온 것도 졸라 신기한데 난 이게 더 신기하거든? 아닌가? 이거 안 신기한가, 형들? 형님, 타장 어딨어요? 네? 다 받아야 된다고요? 일단 이건 다 한 거 아닌가? <laughs> 아, 대포루슈한테 가서 아, 이거 다 받아야 된다고요? 와, 미쳤네. 와, 일 타장. 잠깐만, 일단 얘는 받았고요. 어, 무슨 일이지 이게? 설마 진짜로 이걸 했다고요, 형님? 와, 와, 말도 안 돼. 야, 이게 뭐야. 자, 이제 타장을 볼 건데. <laughs> 야, 이거 너무 웃긴다. 타장 열두 개씩. 와, 이게 타장 개수 실화냐고 이거. 어질어질한데? 이거 칠, 아, 칠이 아니라 삼까지 갔어. 미친 짓 할 뻔했네요. 어, 깜짝이야, 씨. 삼까지 가고요. 자, 이렇게 해주고요. 자, 열두 개. 자, 이게 또 그걸 볼 수가 있겠네. 축제리 확률이 얼마인가, 그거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있는 걸로 열두 개 바로 한번 러쉬 해보겠습니다. 자, 오가 몇 개 뜰 건지. 시작 좋고요. 어, 좋아요. 자, 계속 갑니다. 까비. 좋고요. 아, 까비. 까비. 어, 뭐야? 어, 좋아요. 까비고. 어, 좋고. 오. 아, 자, 딱 반반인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자, 이렇게 해서 축제를 발라서 옷 뜰 확률 오십 퍼센트라는 게 입증이 됐고요. 그죠? 정확하죠? 사짜리 다 내릴게요. 다시. 오, 좋고요. 오. 아, 그냥 오 좀 떠라. 떠라, 그렇지. 하나만 더. 더! 오케이, 나이스. 이건 벌었어요. 그죠? 자, 이제 축제를 거래소에 있는 거 좀 구매해달라고 하셨으니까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건 좀 쉽게 가자. 어? 그렇지. 그렇지.
자, 일단은 열두 개 세팅 끝났습니다. 자, 여기에서 과연 칠짜리가 뜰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한 방에 딱 떠주면 진짜 기분 겁나 좋을 것 같은데. 첫 번째 도전 바로 갑니다. 삼, 이, 일. 자, 최초 일 회는 실패고요. 자, 두 번째 갈게요. 마지막 걸로 갑니다. 아, 장갑이 좀 유통기한이 좀 긴 친구들이었으면 좋겠는데 안 끝난 애들이기를 바라면서 두 번째 갑니다. 이번에 뜰 수 있다. 삼, 이, 일. 제발! 아씨. 아, 확률이 이십 퍼센트면은 다섯 개 중에 하나 뜬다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은 이거 중에서 한 세 개까지도 뜰 수 있다라는 건데 가봅시다. 갑니다. 아, 진짜 부금 바꿔, 부금 바꿔. 아씨, 왜 이렇게 안 떠? 자, 네 번째. 와, 진짜 떠야 돼. 씨발, 하나도 안 뜨면 안 되지, 썩을 놈들아. 자, 제발. 아, 제발. 갑니다. 삼, 이, 일. 과연? 아우, 야, 뭐냐고, 진짜 빠르게 가. 아니, 이게 이렇게 안 뜨나? 재물, 아, 근데 재물을 이미 너무 받쳐가지고. 자, 다섯 번째거든요. 뜰 때 됐거든요? 아니, 이게 말이 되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뜰 수, 뜰 수 있어. 뜰 수 있어. 뜰 수 있어. 진짜. 아니, 이미 영웅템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재물이 들어간 상황이라서. 하나는 뜰 거야. 두 개는 떠야 돼, 진짜. 갑니다. 확인? 잠깐만. 아, 이상해. 자리 좀 옮기자. 하, 여섯 개 연탈 아닌 것 같아. 와, 이걸 이렇게 녹인다고? 안 되지. 이건 선 넘는 거지.
You should have gone for the head.
절반이 없어서 지금 절반이.
역시 믿고 보는 랭광노 마음이 따뜻해지는군요.
아.
미리 인사드립니다. 키키키키윽 즐거웠습니다.
아니, 무슨 미리 인사를 해요, 형님.
까치감성 사시님 추천 감사요.
진짜. 아, 추천 감사하고요. 자, 한번 해보자. 아, 근데 뜰 수 있는데? 뜰 때 됐는데, 진짜. 자, 바로 눌러보겠습니다. 자, 삼, 이, 일. 제발! 아, 진짜, 씨. 아, 진짜 왜 그래? 나한테 일곱 개째. 와. 아, 자, 칠 좀 떠야 돼요, 이거. 타잔이 진짜 열두 개인데. 와, 이거, 이, 이게 이렇게 녹는다고 말이 되냐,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제발. 간다? 고. 아니, 잠깐만, 엔씨야, 뭐하냐, 지금. 이거 주작도 적당히 해야지. 아, 재물 좀 받쳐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와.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니, 이거 무슨 소나기 타임도 아니고 뜨는 타이밍이 아예 없냐, 어떡해. 이거 아닌 것 같아. 잠깐만. 어우씨. 어, 아우, 뭐 이것도 날아가잖아. 두 개만 날리고. 어, 오케이. 두 개 날리고. 그러고 좀 가자. 아니, 너무하잖아, 이거는. 하, 다행히 재물 안 떴습니다. 어? 다행히 안 떴어. 자, 눌러요. 삼, 이, 일. 제발.
오케이! 칠! 칠! 아! 아, 진짜, 씨, 기껏 떴는데. 아! 와, 진짜 기껏 떴는데 육이 뜨냐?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괜찮아.
약삼님.
일단 맥은 뚫렸다. 자, 하나, 두 개 보내고 가는 거야. 오케이. 하나만 더 보내, 하나만. 하나만 딱 더. 하, 두 개가 맞아서 두 개가. 자, 두 개 보내고. <laughs> 아, 잠깐만. 이게 뭐야, 지금? 아니, 염령 장갑이 왜 육이 뜨냐. 이게 어이가 없네, 이건. 씨. 재물 세 개. 자, 하나, 둘. 자, 마지막 이거, 이거 맞춰. 큰 거 맞힌다. 세 개 맞히고 바로 간다. 아니야, 칠 떠야 돼, 진짜. <laughs> 자, 형들. 아, 나 진짜 칠 좀 써줘봐, 칠. 넘버 세븐, 제발. 아, 칠 좀 쳐줘봐요. 야, 아무도 응원을 안 하고 놀리고만 있어. 아니, 이 형 지금 이 년이 들어갔다, 그냥 이 년. 투 years. 와. 자, 눌러봅니다. 쓰리, 투, 원. 과연? 칠! 아, 진짜 졸라 안 된다. 간다. 연타로. 두 개는 뜨겠지, 솔직히. 어? 열두 개니까 두세 개잖아, 두세 개. 두 개는 떠. 자, 보물지도 형님, 긴장하지 마시고요. 이건 떠 있는 거니까요. 스무스하게 누를게요.
인연이 이십 분에 녹는 미륵.
<laughs> 아니, 칸다령 아니야. 안 녹을 거야. 기다려봐요. 아직 안 끝났잖아. 끝까지 모르는 거라니까. 갑니다. 자, 쓰리, 투, 원. 과연? 하, 진짜, 진짜 마지막 거야, 마지막. 아, 이건 진짜 떠야 돼. 자, 갑니다. 자, 마지막 장갑. 자, 갑니다. 삼, 이, 일. 제발. 하... 아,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 형님, 근데 아까 전에 육을 안 쓰신다 그랬는데 그냥 쓰시는 건 어때? 아, 이거 그냥 지르신다고요? 와. 그러면요, 형님, 이거 두 개 제물로 바치고 가겠습니다. 본주 형님이 안 쓴대요. 예, 육짜리 안 쓴다고 하시고요. 자, 제물 두 개 바칩니다. 오케이. 자, 갑니다. 하, 진짜 이거라도 뜨자. 진짜 이거라도 떠야 돼. 제발. 아, 소원이야. 한 번만 주라. 자, 응원해 주신 분들, 예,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예, 칠 쳐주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예, 정말 감사합니다. 자, 나오길 바라면서, 뜨길 바라면서 눌러봅니다. 자, 할게요. 쓰리, 투, 원. 과연?
아! <laughs> 진짜. 아, 진짜 더럽게 안 뜨네, 썩을. 아, 씨. 게임이냐, 게임이냐, 씨. 예, 죄송합니다, 진짜. 아. 예, 형들, 우리 그, 무과금 장인, 보물지도 채널 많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네, 맡겨주셔서 <laughs> 감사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진짜. 아, 들어갈게요, 형님.